자, 우리 1대 2장 18절부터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는데 아사헬은 발은 빌로로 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그를 돌아보며 가로되 아사헬아 어떠냐 대답하여 가로라. 아브넬이 저에게 이르되 너는 적당하느냐 어떠느냐 저녁 소년 하나를 잡아 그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치우치기를 원치 않고 그 뒤를 쫓으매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의 도끼를 펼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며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저가 치우치기를 싫어하매 아브넬이 창기 끝으로 그를 찌르니 창이 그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러져 죽으매 아사헬이 엎드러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24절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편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떼를 이루고 작은 산꼭대기에 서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가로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그 칼이 이스라엘 줄을 걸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나 우리에게 내 조끼를 바치라 명하겠느냐? 요압이 가로되 하나님이 사시거니와 내가 한 단의 말을 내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가 아침에 다 돌아설 것이요 그 형제를 쫓지 아니했으리라 하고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리라. 아브넬과 그 종자들이 밤새도록 행하여 아라바를 지나 요단강을 건너 기드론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아멘.
360명을 죽였다.
오늘은 탁월함과 믿음 사이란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사무엘부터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울과 그 세 아들이 죽고, 그다음에 다윗이 사실은 우리가 유다 지파의 왕으로 이제 세워지고, 근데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보셋은 11지파의 왕으로 세워지는 일들이 생겨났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이 다윗과 사울 그 가게에 있었던 왕가에 있었던 후손들과의 계속 전쟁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다윗은 지금 현재 헤브론에 있는 상태죠. 다윗의 이제 군사들이 오늘도 이 다윗의 군사들과 이 예루살렘에 있는 11지파의 그때 군사과 같은 아브넬과의 전쟁 중에 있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여기 보니까 바로 16절 보니까 뭐라고 그랬냐면, 17절 보니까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종족 간의 전쟁이죠. 이 유다 지파와 남은 11지파 사이에 다윗의 왕가를 중심으로 이스보셋, 그러니까 아브넬의 중심으로 맹렬히 싸웠다. 그랬는데 종족 간의 이 싸움에서 그 다윗의 진영이 이겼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18절 말씀은 거기에 그 스루야의 세 아들이 있는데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 18절 보니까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그래서 들노루같이 빠르. 이 들노루가 굉장히 빠르죠. 언젠가 제가 그 기도원을 갔는데 그 명성교회 기도원을 원주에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침에 산책하다가 뭐가 팍 하고 갔는데 노루예요, 노루. 근데 그 산비탈을 절벽이 한 70도 되는 그 절벽 같은데, 물론 이렇게 아주 높은 절벽은 아닌데 거기를 그냥 금세 쏜살같이 올라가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노루가 그렇게 들노루가 그렇게 빠른지 몰랐습니다. 근데 오늘 아사헬이라는 아합의 동생이 그렇게 빨랐다는 건 뭐냐면 그의 장점이 뭐였냐면 빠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유럽에서 뛰고 있는 손흥민이 토트넘에 뛰고 있는데 이 토트넘의 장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굉장히 스피드가 빠르다는 것과 또 한 가지 뭐냐면 오른발과 왼발을 다 쓸 수 있다는 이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토트넘뿐만 아니라 유럽 리그에서도 굉장히 순위가 몇 안 공격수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죠. 어쨌든 여기 아사헬의 장점은 뭐냐면 그의 탁월성은 뭐냐면 빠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도 그렇지만 이전에도 지금보다는 이전이 더 어렵겠죠. 사람이 빨리 달릴 수 있다는 것만큼 큰 장점과 탁월함이 없어요.
특히 우리가 잘 아는 아사헬 같은 경우는 이제 군대 다윗의 이제 사촌이면서도 그 당시에는 지금으로 따지면 아마 1군 사령관, 2군 사령관, 3군 사령관처럼 군사령관 정도 되는 지휘관이었던 거죠. 근데 그런 전쟁 얘기니까 우리가 여기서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갔던 거예요. 여기 보면 여기 있죠? 아사헬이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여기 보면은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는 건 뭐냐면 오직 아브넬을 잡기 위해서 쫓아갔다 이 얘기입니다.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쟁에서 어느 정도 승기를 잡았습니다. 그러면 아사헬의 입장에서의 가장 자기 전리품이라 그러죠. 우리가 전리품을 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뭐냐면 아브넬 적장이죠. 적장의 장군을 잡아서 다윗에게 바치면 그걸 통해서 아사헬은 굉장히 다윗에게 인정을 받겠죠. 그러니까 아사헬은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도 보지 않고 오직 아브넬만 쫓아갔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이 말씀을 계속 읽어가다 보면 이 다윗에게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것은 뭐였냐면 가장 급하고 가장 어렵고 가장 힘들 때 다윗이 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그걸 반드시 물어봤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속에 이것을 해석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오늘은 이 아사헬이라는 사람은 그런 신앙이 없었던 걸 보게 되어집니다. 오직 전리품을 쫓기 위해서 이 결과가 자기에게 어떤 결과로 돌아오든 상관없이 오직 전리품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그 욕심을 가지고 쫓아갔어요. 여러분, 사람에게 한번 욕심이 생기면 멈춰지가 않아요. 브레이크가 없는 차처럼 사람이 욕심이 세면 욕심이 잉태한 죄를 낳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러는데 이 아사헬은 지금 욕심 때문에 앞뒤 돌아볼 거 없이 이 전리품만을 챙기기 위해서 계속 아브넬을 쫓아가는 거예요. 무리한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앞뒤 돌아보지 않고 그냥 욕심이 앞서서 뭔가를 쫓다 보면 나중에 후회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쫓아가는데 아브넬은 뭐라 그러냐면 20절 보니까 이렇게 해요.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20절 20절 시작. 아브넬아 뒤를 돌아보며 가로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여 내려오라. 아브넬이 저에게 이르되 너는 좌편으로나 우편으로 치우치지 소년아를 잡아 그 곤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치우치기를 원치 않고 그 뒤를 쫓으며 그랬습니다. 아브넬이 쫓아오는 아사헬에게 사실은 여기서 아브넬이나 아사헬 형인 요압도 아마 잘 아는 관계였을 거라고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한편에서 어쩌면은 같이 군대생활, 요즘 따지면은 군생활 했던 사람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아브넬 입장에서 요압의 동생 아사헬을 죽인다는 것은 나중에 뭐예요? 아합을 볼 면목이 없기 때문에 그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22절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그렇죠? 이 말씀 하죠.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너를 죽인다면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내가 쉽게 얘기하면 볼 수 있겠느냐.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브넬의 입장에서 쫓아오는 아사헬에게 간곡하게 부탁을 했던 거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23절 저가 치우치기를 싫었다는 것은 뭐냐면 이 전리품을 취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일 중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쫓아갔던 거예요. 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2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저가 치우치기를 싫어하매 아브넬이 창비 끝으로 그 배를 찌르니 창이 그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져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여러분 굉장히 그 참혹한 죽음을 당했어요. 왜냐하면 아브넬이 갑자기 도망을 가다가 창으로 아사헬을 쉽게 보면 죽이고 말았습니다. 흔치 않은 아마 기술력이겠죠. 아마 아브넬은 적장이지만 그러나 같은 유대의 종족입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다윗은 계속 어땠습니까? 계속 긍휼을 베풀었어요. 자기의 기름 부은 왕에 대한 이 사울에 대해서 두 번 죽일 수 있었지만 옷을 베는 것자도 어떻게 해요? 굉장히 이 마음의 민감함을 가졌어요. 그때 마음을 아파했단 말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아래에 있는 또 하나님 은혜 아래에 있는 자들의 마음인 거예요. 근데 오늘 아사헬은 오늘 11지파하고 싸움에서 충분히 이겼어요. 충분히 그 전쟁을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넬을 쫓기 위해서 아주 직면하기 위해서 쫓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은 동족이지 않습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제한을 주신 것도 있는데 오늘 이 아사헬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이 제한을 주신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뭐냐면 내게 주어지는 영적인 권위가 어디까지인지를 아는 사람들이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입니다. 교회 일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집사로서, 우리 장로로서, 목회자로서 어떤 때는 하나님이 주신 이 권위 밖을 지나칠 정도로 우리가 자기가 통제하고 자기 탁월성을, 자기의 우수함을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걸 통제하려고 하는 이 상황을 자기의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가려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때 바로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어떻게 다윗은 어땠습니까? 항상 보면 하나님께 여쭤봤잖아요. 베옷을 입고 여쭤보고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는 것을 기꺼이 기뻐했어요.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어떻게 됩니까? 순종이고 우리의 태도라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렇죠? 우리도 정말 하다 보면 정말 저걸 하면 꼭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때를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기까지다. 저도 그런 성령께서 그런 마음을 줄 때가 많아요. 내 욕심으로 때로는 내 탁월함을 너무 지나치게 의존했을 때 사실은 결과가 좋지 않을 때가 너무 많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저께 예레미야 17장 5절을 보게 되어지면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 여호와 이같이 말하노라. 그리고 사람을 믿으며 혈육으로 그 권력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 떠난 그 사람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을 오는 걸 보지 못하고 광야 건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거하지 않는 땅에 거하리라. 여기 보면은 자기 자신을 의지하거나 아니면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들의 그 어떤 말로는 뭐냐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의 간조한 곳 건전한 땅 사람이 거하지 않은 땅과 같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어지면 사막의 땅 뭡니까? 거기는 어떤 동물이나 식물도 살기 어렵고 사람도 생존하기 어려운 가까스로 목숨을 이어가는 그런 곳이에요. 제가 예루살렘에 가니까 실제 그렇게 풀 한 포기가 잘 없더라고요. 어떤 이 사해 바다 쪽으로 내려갈 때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의지할 때에 바로 이 우리 삶이 전혀 형통함이 없을 거라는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제가 많은 사람들이요, 결정적으로 자기 탁월함과 자기 지식을 의지하고 자기의 우수함과 그리고 또 어떤 때 사람을 이 관계성을 이용해서 또 그걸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정말 어려움을 만났을 때 믿음의 진가는 그때 드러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보면은 7절 보니까 예레미야 17장 7절 보니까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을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물가 심긴 나무 특징은 뭡니까?
그거는 좋은 생존 환경이 돼 있다는 것이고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사에 어때요? 가문에도 항상 형통하다는 건 뭐냐면 지금처럼 이 코로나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결코 부족함이 없고 그 삶에 늘 형통함이 있을 거라는 이 말씀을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다윗이었어요. 다윗은 가장 여러분 쫓기는 삶이었어요. 다윗은 여러분 광야 가운데서 이 사울로부터 죽임을 당하고 쫓김을 당하고 여러분 빚지고 원통한 자 아둘람, 시글락 굉장히 어려움을 만났지만 결국 어떻게 이끌어갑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형통하게 되고요. 오늘 내일 그 말씀하겠지만 3장 1절만 한번 우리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장 1절 시작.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여러분 사울은 궁정에 있었고 또 사울을 쫓는 자들은 대부분 사울을 쫓았지만 결국 어떻게 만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있는 자들은요, 하나님이 반드시 그를 어떻게 한다고요? 때가 되면 그를 높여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드로전서 5장 말씀처럼 하나님의 능하신 손에 겸손하라. 그러면 너희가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라. 여러분 우린 심는 대로 거둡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풍성하고 하나님이 주신 형통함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요셉처럼 구덩이에 빠지고 노예로 살지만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해요? 수직으로 하나님이 그 애굽의 총리로 높여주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지혜와 또 자기의 탁월함을 의지하기보다는 아사헬처럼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과 요셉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갈 때는요, 우리가 물가의 심기운 나무처럼 우리가 시절이 어떻게 과실을 맺으며 이 푸르름을, 영적인 하나님의 형통함을 날마다 우리에게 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매순간마다 아사헬처럼 자기 탁월함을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어진 풍성한 하나님 영적인 유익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저와 여러분에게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것을 보는 우리 유튜브뿐만 아니라 우리 열린교회 모든 우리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여기 우리가 사실은 문경에 잠깐 와서 제가 아주 소수의 가족들과 함께 이 새벽 예배를 제가 진행하면서 어떻게 성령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지금은 이러한 조그만 이러한 아주 작은 곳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아주 깊은 산속인데, 언젠가는 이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 우리 교회들은 이렇게 흩어지고 핍박과 또 환난을 통해서 이렇게 산과 들로 우리가 피해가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되겠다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갑자기 그 마음을 제게 허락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순간에는 잃어버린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쫓겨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야겠다. 그리고 마지막은 금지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 이 생각을 해보면서 유튜브를 보는 모든 여러분들, 이 마지막 때는요, 우리가 잃어버리는 것, 쫓겨다니는 삶, 그리고 험난한 것, 그 다음에 불확실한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평안을 유지하는 그 은혜의 비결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안에 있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 피난처로 삼는 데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사헬처럼 자기를 의지하기보다는 여호와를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을 우리의 전능자의 그늘에 살아가는 자들에게 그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하나님 어떤 염병도 우리가 다가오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마지막 때 오직 예수님을 피난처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뜻하지 않은 또 임박한 환난과 또는 하나님의 이러한 핍박 속에서 우리 교회가 어떻게 이 마지막 때 주님을 쫓아야 되는지 또 주님과 동행해야 되는지를 우리 가운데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가장 절박하고 가장 긴급하고 가장 위급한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교회들아, 너는 성령이 들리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말씀하셨사오니 오늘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성령의 음성을 따라 믿음 안에 순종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대주 충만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따라 살기 원하고 예수님을 피난처 삼아 우리가 동행하기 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 아멘.